안녕하세요. 결혼 생활 1년 차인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펜을 들게 된 건 시어머니도 남편 때문도 아닌 시아버지 때문이에요. 지인의 소개로 남편을 만났을 당시 저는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남편 역시 저와 비슷한 수준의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요. 게다가 첫 만남에서 대화를 나눠보니 성격이나 취향도 비슷해서 금방 사귀는 사이가 되었지요. 하지만 결혼 전제의 만남은 아니었기에 남편이 진지하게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땐 조금 걱정이 되긴 했어요. 남편이나 저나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긴 했지만 시댁이고 친정이고 양가 모두 사정이 넉넉지 않아 도움을 받기엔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시댁부터 이야기해보자면 아버님은 당신은 젊어서 할 만큼 했다는 이유로 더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계셨고, 반면에 어머님은 모시고 살 어른도 없고 키울 애도 없지 않냐는 아버님의 성화에 어쩔 수 없이 식당 일을 하며 생활비를 벌어오시는 상황이었어요. 사시는 집은 반월세였는데 그렇다 보니 매달 월세로 제법 큰 돈이 빠져나가고 있었지요. 저희 친정은 그나마 사정이 나았는데 일단 다행히 두 분 명의의 집이 있긴 했어요. 하지만 두 분 다 은퇴를 하신 뒤 그간 모아둔 돈을 조금씩 찾아 생활을 이어가시다 보니 목돈으로 얼마씩 탁탁 내어주실 상황은 아니었네요. 결국 양가 상황도 그렇고 외에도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이유들로 남편과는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부터 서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결혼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허례허식은 당연히 생략하자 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시댁이고 친정이고 다들 환영하는 분위기였고 그래서 결혼식도 별탈 없이 잘 치렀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부부 사이에 생각지도 못한 잡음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아버님이 사촌 신우를 데려오면서였지요. 저희 아버님은 어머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가진 건 쥐뿔도 없으면서 어지간히 나서기를 좋아하는 양반이십니다. 어머님께서 저에게 직접 말씀하신 건 아니고 어머님이 이모님과 통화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걸 제가 우연히 들었네요. 그리고 저는 어머님의 표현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입니다. 이남 일녀의 맏아들이신 아버님은 당신이 장손이고 집안의 기둥이라는 그 생각 때문에 어머님을 평생 힘들게 하셨더라고요. 저희 어머님이 아버님을 만나 결혼하셨을 당시 신혼집이라고 데려간 곳에는 아버님의 어머님, 그러니까 저에게는 시할머니부터 시작해서 장가 안 간 작은아버님과 시고모까지 세트로 기다리고 있더랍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어머님은 누구에게 말하기도 고달프고 애달픈 시집살이를 시작하셨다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 가족의 아침 식사 준비를 시작으로 작은아버님과 시고모의 도시락도 싸야 했고 동시에 아버님의 출근 준비를 도와드리고 이후로 모든 집안일을 혼자 하셔야 했으며 그 와중에 제 남편까지 낳아 키우셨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돈이라도 얼마 벌어보시겠다고 동네 아주머니들에게 물어물어 집에서 하는 일거리를 얻어와 틈틈이 소위 인형 눈깔까지 붙이며 사시기를 17년. 그 사이에 작은아버님과 시고모 장가시집 다 보냈고 시할머니는 치매까지 앓으셨는데 그나마도 아버님이 요양원에도 못 보내게 하고 시고모가 도와준다는 걸 아버님께서 시고모는 출가외인이라며 신경 끄라고 했다나요. 그러다 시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장손인 당신이 집안을 살펴야 한다는 아버님의 오지랖에 거의 10년 동안 줄줄이 돌아가시는 집안 어르신들 상만 치르며 사셨다네요. 그런 아버님께서 저희가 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작은아버님의 딸인 사촌 신우를 대구로 데리고 오셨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한 사촌 시누이를 큰아버지인 당신이 졸업할 때까지 끼고 있겠다며 어머님과는 상의도 없이 데리고 왔다나요. 어머님이 넋두리하듯 저에게 하소연을 하시는데 듣는 저도 정말 황당하더군요. 하지만 저희 어머님은 아버님께 뭐가 됐건 간에 따지고 들지를 못하세요. 똥이 무서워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 피한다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그렇게 사촌 시누이가 온 지 3달 만에 저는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사촌 시누이 때문에 저희 어머님께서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우셨다고요. 어머님께서 전화에 대고 속상해서 죽겠다며 저에게 또 한 번 넋두리를 하시는데 이거 뭐 듣는 저도 열불이 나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군요. 사촌 시누이는 시댁에 들어온 첫날부터 어머님더러 도시락을 싸달라고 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아침 식사는 꼭 먹고 학교에 가겠다고 했고요. 여기까지는 뭐 어머님께서도 어차피 아버님 때문에라도 늘상 하시던 일이라 알겠다 하셨답니다. 그런데 이후로 사촌 시누이가 걸핏하면 어머님을 상대로 반찬 투정을 해대고 찍어먹을 게 없다는 둥, 여기가 절간이냐는 둥, 어머님 입장에서는 고작 20살밖에 안 된 조카한테 그런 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얼마나 상하셨겠어요. 결국 참다 못한 어머님께서 그럴 것 같으면 네가 직접 해먹어라. 내가 무슨 하숙집 아줌마도 아니고 어른한테 말버르장머리가 그게 뭐냐며 따끔하게 한마디 하셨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사촌 시누이가 이럴 거면 자기를 왜 오라고 한 거냐며 아버님한테 차라리 자취를 하겠다고 징징거렸나 봐요. 그러자 아버님께서 어머님더러 당신 동생 그러니까 작은아버님께 당신 체면이 있지 이게 뭐냐며 집에서 하는 게 뭐가 있다고 애 반찬 하나 입에 못 맞춰주냐며 폭언을 하셨다네요. 그러자 결국 어머님께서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우셨고요. 하지만 솔직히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라곤 이런 어머님의 속 터지는 사연을 들어드리는 것뿐이었어요. 제가 나설 자리도 아니었고 나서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그런 통화가 있고 며칠 뒤 아버님께서 저와 남편을 호출하셨습니다. 어차피 어머님 뵈러 한번 다녀올 생각이었기에 어떤 의미로 잘 됐다 싶어서 바로 아버님 댁으로 향했지요. 참고로 시댁과 저희 집은 차로 40분 정도 걸립니다.
아버님께서 저와 남편을 앉혀두곤 하실 말씀이 있다 하시더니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사촌 시누이와 어머님이 함께 지내는 건 무리가 있는 듯 하다며 저희더러 사촌 시누이를 당분간 맡아달랍니다. 저희 신혼집에 방이 두 개이니 방 하나를 사촌 시누이한테 내주면 될 것 아니냐고요. 당신이 인터넷 지도로 이렇게 찾아보니 사촌 시누이가 다니는 대학과 저희 신혼집이 거리도 역에서 가는 것보다 더 가깝다면서 화들짝 놀란 제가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사촌 시누이를 저희 집에서 같이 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그건 싫다 했습니다. 저희 이제 곧 아이도 가질 거고 여러 가지로 신경 쓸 일도 많고 불편해서 싫다고요. 그러자 아버님께서는 눈을 크게 뜨시고는 어디 시아버지가 이야기하는데 좋다 싫다가 어딨냐며 이따 데리고 같이 올라가라는 겁니다. 어이없고 황당한 아버님의 말씀에 그러면 작은 아버님네로 돌려보내셔야지 왜 아버님 마음대로 데려온 사촌 시누이를 저희한테 떠넘기시냐, 절대 안 된다고 저도 지지 않고 강하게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남편더러 아버님 말씀 듣고 살 건지 나랑 살 건지 잘 생각해보고 알아서 하라고 하고는 먼저 시댁에서 나와버렸어요. 시댁에서 나오고 나서야 차키를 두고 나왔다는 걸 알았지만 널리고 채이는 게 택시인데 그까짓 게 뭐 걱정거리나 되었겠어요? 마침 눈앞에 택시가 보이길래 그거 잡아타고 저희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리고 한 30분쯤 지났을까 남편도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한다는 소리가 저 때문에 아버님하고 대판 싸웠다면서 아무리 싫어도 최소한 생각해본다 소리는 해야지 그걸 그러고 나가면 어떡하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아버님 성격 모르냐고 조금이라도 여지를 드렸다간 그대로 당신 고집대로 밀고 나갈 양반인 거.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해두는데 나는 절대로 어머님처럼은 안 살 거니까 행여나 세게 나오면 내가 어머님처럼 졸아서 당신 말을 들을 거란 생각은 당장에 집어치우라고 했어요. 첫 부부싸움이 어이없게도 아버님과 자리에도 없던 사촌 시누이 때문이란 사실이 너무 불쾌하고 속상해서 저도 말이 거칠게 나갔네요. 다행히 남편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알겠다며 그만하자고 꼬리를 내리더군요. 이후로 아버님께서도 사촌 시누이를 데려가라던가 더는 그런 말씀을 안 하셨기에 이대로 일이 일단락되는가 싶었고요. 마음 한켠에선 어머님에 대한 안쓰러움이 여전했지만 어머님 사정 봐드리기엔 제 코가 석자였고 여러 가지로 마음이 편치 않았지만 괜히 들쑤셔서 좋을 거 없단 생각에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떤지 관심도 갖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후로 반년 정도 지났다가 지난 연말에 다시 한번 일이 터졌네요.
저에겐 친한 5명의 친구들이 있는데요. 시집가고 애 키우고 하는 이후로는 잘 만나지 못하다가 지난 연말에 모처럼 기분 좀 내자며 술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 잔 두 잔 마시고 알딸딸하니 기분이 좋아져서는 2차로 어디를 가겠냐 하다가 노래방이나 가자고 자리를 옮겼지요. 그런데 노래방 바로 옆에 복권 가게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평소에는 복권 같은 거 잘 하지도 않는데 그날은 술에 취해서 그런지 다들 하나만 해보자고 서로가 서로를 부추겼고 그렇게 저도 5,000원을 썼습니다. 그리고 한 2주 정도 지나 옷 정리를 하다가 주머니에서 그날 샀던 복권을 발견했어요. 친구들에게 복권 맞춰봤냐 하니까 5,000원 된 친구들도 있고 어디 갔는지 안 보인다는 친구도 있고 꽝도 있고 저만 안 맞춰봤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되겠냐는 생각보다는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하던 중이니까 한번 맞춰봤는데 제가 2등에 당첨이 되었더라고요. 상금은 세금 떼고 어쩌고 하면 한 3천만 원 좀 넘겠고. 그런데 문제는 제가 정말 될 줄 몰랐기에 옆에 남편이 있는데 별 신경을 안 썼다는 거예요. 남편도 제가 2등이 된 걸 보고 좋아서 날뛰는데 뭐 그래도 어쨌든 당첨이 되었으니 기분은 좋더라고요. 일단 같이 복권 산 친구들한테 밥 한번 사고 나머지는 혹시 전세금을 올려달라고 할지도 모르니 일단은 손 떼지 말아야겠다. 혼자 그런 계산을 하고 있었네요. 그리고 얼마 전 어머님 생신이라서 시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미역국도 끓였고 불고기랑 잡채는 가서 바로 볶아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했어요. 나머지 밑반찬들은 시간이 없어서 샀고요. 그래도 뭐 남편은 생전 어머님 생신을 챙겨본 적도 없다는데 이 정도면 훌륭하지 혼자 속으로 자화자찬을 하면서요. 그리고 봉투에 어머님 아버님 쓰시라고 50만 원도 넣었고 사촌 신우도 연초니까 용돈하라고 20만 원 챙겼습니다. 아무래도 복권이 되고 나니까 그래도 마음이 좀 여유가 생겼던 것 같아요. 시댁에 도착하니 사촌 시누이는 약속이 있다며 아침 일찍 나갔다고 하대요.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 먹으며 얹혀 사는 판국에 같이 축하하는 날은 홀딱 빠지고 진짜 별꼴이다 싶었지만 속으로 생각만 했어요. 저는 이내 준비해간 음식을 차렸고 어머님은 기대도 안 했는데 고맙다며 좋아하셨습니다. 식사도 연신 맛있다 하시며 드셨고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였네요. 그런데 아버님께서 아까부터 저를 보시고는 전에 없이 싱글벙글 웃으시더니 당신들한테 뭐 할 이야기 없냐입니다. 저는 도무지 짐작가는 바가 없어서 무슨 이야기를 말씀하시냐 하니까 어머님께서 저를 쿡 찌르며 복권 당첨됐다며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남편을 빤히 쳐다봤습니다. 제가 분명히 시댁에 이야기하지 말라고 입단속을 시켰는데 나중에서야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입단속 당하기 전에 이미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제 남편이 입이 무겁지 않은 건 알고 있었지만 그 정도로 사리분별도 못하고 촉새 같은 줄은 몰랐기에 한숨이 나오대요. 아무튼 어머님 아버님이 다 알고 계셨으니 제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맞다고 당첨되었다고 순순히 자백했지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너무 잘 되었다면서 뜬금없이 하시는 말씀이 그 돈으로 사촌 시누이 보증금을 해주잡니다. 제가 갑자기 무슨 보증금이냐 하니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촌 시누이가 죽어도 자기 집으로 안 내려간다 한답니다. 그러면서 떡하니 버티고 있는데 기껏 한다는 소리가 하다못해 월세방이라도 구하게 보증금을 해달라 했다대요. 그러면서 당신이 지금 이 나이에 시집살이 아닌 시집살이를 당하고 있다면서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서 그 정도로 감당이 안 되시면 작은아버님께 돌려보내는 게 맞다고 왜 꾸역꾸역 아버님이 끌어안고 책임을 지려 하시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이 집안 제일 큰 어른인 만큼 어려운 형제들 보살피는 게 당연하다나요. 작은아버님이 형편이 뭐 넉넉지 않으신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아버님 말씀대로면 아버님 본인 능력으로 집안을 끌어가셔야지 왜 죄 없는 며느리인 저를 걸고 넘어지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저는 아버님께 아무튼 보증금은 못 해준다 했습니다. 보증금 해줬다가 언제 어떻게 돌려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돈으로 얽히기 싫다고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저더러 네가 고생해서 번 돈도 아닌데 뭘 그렇게 인색하게 구냐미다. 설령 못 받아도 제가 손해볼 게 뭐가 있냐고요. 그 말을 듣는데 어이가 없어서 제가 고생을 했건 안 했건 제 돈이니 손해인지 아닌지는 제가 판단한다고, 그러니 아버님은 제 돈에 대해서는 관심 갖지 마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사촌 시누이를 데려온 건 순전히 아버님의 고집이셨으니 아버님이 혼자서 알아서 하시라고, 불쌍한 다른 가족들한테 희생을 강요하지 마시라고 아주 제가 생각해도 짜증날 만큼 따박따박 할 말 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께 드리려던 50만 원도 안 드리고 죄송하다고 인사만 드리고 남편한테 가자 하니 쫄래쫄래 따라 나오대요. 그렇게 저희 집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이후로 아버님께서는 저더러 가족이 뭔지도 모르는 대먹지 못한 X라면서 다시는 당신한테 아버님이라 부르지도 말라고 남편을 통해 말씀을 전해오셨어요. 남편도 중간에서 갑갑했는지 저한테 그냥 빌려준다 생각하고 보증금 해주면 안 되냐, 차용증도 쓰면 되지 않냐, 공증도 받자 그러길래 그럼 그냥 이혼을 하자 했습니다. 막말로 이혼이나 마나 같이 산 지 얼마나 됐다고 아버님 말씀이 무서워서 무조건 저 자세로 나가는 걸 보니 정이 뚝 떨어진다고 못 살겠다 했어요. 아버님도 능력이 안 되시면 내려놓으실 줄도 알아야 한다고 왜 남의 힘을 빌려서 당신 뜻대로 하려고 하시냐, 그거 아주 이상한 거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늘 그렇듯 한숨을 내쉬고는 자기가 몰라서 그러겠냐입니다. 자기도 아버님의 문제점을 다 알고 있지만 하나하나 대응하려니 피곤하고 힘들고 어머님도 불쌍해서 그런다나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불쌍한 어머님 당신이 가서 챙겨드리고 아버님 비위 맞추며 살라 했습니다. 나는 그렇게 못 산다고요. 그리고 결국 남편과 저는 서로 감정의 골을 메꾸지 못하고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남편이 결혼할 때 해온 돈이 4천 정도였는데 그 돈이 저희 지금 사는 집 전세 보증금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복권 당첨금에 모은 돈 약간 보태서 내줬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이 저더러 3천만 원이 뭐라고 자기랑 헤어지냐고 따지길래 3천만 원 때문이 아니라 네 고집불통 아버지 때문이니까 가서 네 아버지를 원망하라 했네요. 더 어이없는 건 사촌 시누이가 싸가지도 없고 개념도 없는 건 맞는데 솔직히 사촌 시누이 자체가 저를 힘들게 한 건 없거든요. 한 번을 저한테 직접적으로 밥을 달라 떡을 달라 한 적도 없고. 그런데 아버님의 괜한 욕심이라고 해야 하나 책임감, 아무튼 쓸데없는 오기에 멀쩡한 아들 부부 이혼하고 어머님이야 뭐 어머님도 책임이 아예 없으신 건 아니지요 뭐. 나중에 부디 조카가 큰아버지의 희생을 알아줘야 할 텐데요. 아무튼 친정 부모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들으시고는 뭐 그런 인간이 다 있냐면서 저희 어머님이 불쌍하답니다. 저는 뭐 솔직히 불쌍한 사람은 없고요. 다들 한심하기 짝이 없네요. 그래도 저 먼저 깨우치고 빨리 발을 빼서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에요. 원래는 애도 가져야 하고 해서 다음 달쯤 회사를 관두려고 했는데 관두고 이런 일이 생겼으면 억울해서 어쩔 뻔했는지. 아무튼 앞으로 좋은 일이 있으려고 새해부터 액대만 셈치려고요.